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임핵을 이겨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리오스 우물에 도착합니다.
에임핵. 어? 다시 시작하네요.
네팔 성소에 진입합니다.
일단은 끄고 저는
곧
뭐야? 저는
오아시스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맥크리를, 오케이, 나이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맥크리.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에임 핵이네? 진짜 에임핵? 진짜 에임핵인가? 에임핵 이길 수 있겠죠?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와, 핵, 진짜 핵인데.
전투 시작.
와, 핵을 이런 데다 사용하네. 아, 에임핵이 그거네. 설정해 놓은 거네. 실제 핵이 아니라 스킬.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맥크리는 섬광탄 있기 때문에 저기 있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오우, 씨, 무서워. 와, 어떻게 이겨? 에임을 이길 수 있어? 모이라가 짱이네? 모이라 엄청 사기인데? 모이라 잘만 피하면 되는데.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아, 끝난? 아, 적 위치 드러나구나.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내 의지다. 이게 널 회복시켜줄. 위치로 이동해.
이거 이길 수 있어?
적을 점령하여 승리하십시오. 0대 1.
가능성 있나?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길 수 있는 거야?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3, 2, 1. 전투 시작.
이길 수 있는 거겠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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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 의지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줄.
온다, 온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안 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줄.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내 의지를 받아. 이게 널 회복시켜.
와, 아프다.
위치로 이동해. 내 의지를 느껴봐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줄.
거점을 점령하여 승리하십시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와, 이거 어떻게 이겨?
점수 0대 2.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걸 어떻게 이겨?
죽음에는 명예가 따.
3, 2, 1.
명예에는
전투 시작.
이거 어떻게 이겨?
매치 포인트.
이게 이길 수 있는 거야?
류요 와가 테큐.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용의 눈으로 봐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길 수 있는 거야?
승리.
어? 이겼다.
점수 1대 2.
진짜 이길 수 있네. 한조 해야지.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솜브라 해킹 고고. 이길 수 있네.
죽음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전투 시작.
시작.
매치 포인트.
이거 무한고 아니네 이건. 한조.
보이지 않는 것을 앞으로 나오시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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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징표를
말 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 화살은 나가지 않아.
도망가.
징표를 남긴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기만 전수.
0.
내 눈으로 봐라.
좋다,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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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살려줘. 아.
패배.
한조 말고 딴 거 해야겠다. 뭐야, 끝났어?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재밌네요. 이거 재밌어요.